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트로피칼, 이 여름에 어울리는 그 청량감 있는 사운드.
자, 데뷔 10주년 얼마나 기쁜 시간입니까? 그 시간을 저희 주간아와 함께 해준다고 해서 특별하게 저희가 신경을 좀 썼습니다.
선물에 관한 힌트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5, 6, 7,
나한테 안 맞는 게임은 없어.
3, 2, 2, 1. 첫 번째 숫자는 바로 3입니다.
3,
6입니다. 7입니다. 7입니다.
7이구나.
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만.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망호!
안 돼!
키를 잡아라!
키 잡아! 키를 잡아!
키 잡아! 잡아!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자, 지금 키가 잠깐 도망을 가가지고요. 금방 잡아오겠습니다. 빠르네.
지금까지 간 것 같아요, 벌써.
와. 진짜.
어? 이거 주로 바꿔주세요. 분실키 찾아주세요.
분실키 찾아주세요.
분실키.
저 걸려.
키 찾아주세요.
이거
저기 키가 걸려있더라고.
키.
키가 걸려있더라고.
얼마큼 뛰었냐면.
장기야.
역시.
야,
우리 히어로.
왔다 왔다. 죄송한데요. 네, 이 정도 연출하면 ENG 하나 따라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ENG를 왜 따라와. 아, 정말 방송꾼들. 자, 그러면 할 때는 정말 제대로.
그쵸. 말씀드렸잖아요. 할 땐 제대로 하기로.
제대로 하기로.
네.
오케이. 키 정말 이거 보기 힘든.
보기 힘들죠.
예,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아, 못 살아 정말.
드디어 갑니다.
그쵸. 등장까지 지금 정확히.
못 살아.
그렇지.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는 사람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하면 돼요.
잘생긴 얼굴 자꾸 잘생긴 얼굴 자꾸 애를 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잠깐 타임.
자, 이게 뭐야?
아니, 코믹 영상.
아니, 약간 이거 약간 조롱이었어, 조롱.
그래. 저는 약 올리려고 애교를 하는 사람인데.
저희 이쯤에서 마지막 비밀번호 숫자를 건 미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마지막 미션은 바로 샤이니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나무 같은 분들이죠.
네.
바로 샤이니월드 샤워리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샤이니 해주세요! 저희가 녹화 전에 아이돌 챔프를 통해서 우리 샤워리들에게 미리 받아봤어요. 그러니까 샤워리들이 원하는 미션을 수행을 해내면 저희가 네 번째 숫자, 마지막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아, 무조건 해야죠.
네. 자, 먼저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번에 샤이니 타이틀곡이 데리러 가잖아요.
네.
그게 상대방에게 널 데리러 간다라는 노래인데 카메라를 봐주시면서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에게 널 데리러 간다 이런 영상 편지를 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가위바위보 할까요?
그래, 가위바위보를 한 명 한 명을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한
한 명 한 명 몰아주고.
자,
가위바위보.
역시.
가위바위보.
역시 너무 뻔해.
자, 온유.
너무 역시 너무 뻔해.
보. 자, 온유.
너무 뻔해.
온유 가.
네.
<laughs> 지금 나만 아니면 내가 10년이 되면 나만 아니면 돼요. 그리고 온유가 꿀보이스잖아.
온유.
온유 형 빨리 이제 해야 되니까 저희 집중 타임 드리죠.
집중 타임.
네.
자.
네, 데리러 간다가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 널 데리러 가.
데리러 가. 데리러 가.
널 데리러 가.
데리러 가. 데리러 가. 내가
따르르 따르르르르르.
전화 왔어요.
빨랄랄랄랄랄랄.
동동당.
빨랄랄.
카메라 보면서.
지금 나올 수 있어? 영상 통화인데? 영상 통화인데? 영상 통화인데?
여기, 아, 이걸 봐야지. 그렇지.
지금 나올 수 있어? 아 그러면은 금방 데리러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케이. 귀 빨개졌어.
진짜 빨개졌다.
귀가 새빨개졌어.
녹아서 내려갈 뻔했어요.
다음 음성이 있어요.
또 있어요?
네.
요즘 아이돌들 사이에서 엄마가 회 사줬어? 엄마가 회 사줬어? 이거 짤 되게 유행하고 있는데 샤이니 버전 너무 궁금해요. 보고 싶습니다.
이게 엄마가 회 사줬어.
샤이니 버전.
이게 엄마가 회 있죠, 회. 생선회를 사줬을 때 그 느낌 있죠. 엄마가 회 사줬어. 이거랑 엄마가 회 사줬어.
자, 가위바위보.
어렵지 않네.
요건 어렵지 않으니까 다 한번 가보죠.
갈까요?
예, 예.
자, 엄마가 회 사줬어.
민호부터 가요.
아니, 고유 온유부터.
고유 온유. 자, 고유 온유. 자, 가요. 자,
온유. 자, 엄마가 회 사줬어.
엄마 회 사줬어.
첫 번째 회 사줬어.
처음에는 생선회예요.
네.
생선회. 하나.
엄마가 회 사줬어.
좋아요. 엄마가 회사 줬어.
엄마가 회사 줬어.
엄마가 회사 줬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뭐야, 그러려니구나.
네, 뭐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한 거 받은 거죠.
아니, 이거다 그냥. 오케이.
엄마가 회사 줬어.
회사를 줬어요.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기본. 가요.
자, 생선회.
자, 엄마가 회 사줬어.
광어회를 사줬어.
좋아요. 엄마가 회사 줬어.
회사를 줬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런 거야. 딱 요런 거야. 자, 민호 가요, 민호. 자, 회 사줬어.
엄마가
귀여워.
엄마가 회사 줬어. 좋아. 자, 이제 태민. 엄마가 회 사줬어.
사줬어, 사줬어. 사줬어, 사줬어.
엄마가 회 사줬어.
처음 봤어.
웃기지 마.
너무 좋아해.
자, 엄마가 엄마가 회사를 줬어.
엄마가 회사 줬어.
엄마가 회사를 줬어.
<laughs> 지금 오글거려가지고.
네.
자, 요것도 우리 샤워리들에게 알려드린 거고.
네.
또 하나의 음성이 있죠?
또 있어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 음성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음성.
마지막 해주세요.
믿고 듣고 보는 샤이니 데리러 가 목욕탕 의자로 춤추는 거 보고 싶어요. 그리고 꼭 1위 가자. 화이팅!
뭘로 보고 싶어요?
데리러 가 이 의자가 있잖아요. 이 의자를
우리 1위 공약이었는데.
아, 저희 이거 1위
1위 공약이었는데. 맛보기로 하죠, 맛보기.
맛보기?
네.
오케이, 맛보기.
저희가 이거 장난으로 연습실에서 야, 이거 우리 의자 말고 목욕탕 의자로 하면 대박 나겠다 이렇게 장난쳤거든요.
조심해 이거.
데리러 가. 데리러 가. 데리러 가. 이 밤을 앞질러 너를 데리러 가. 너를 데리러 가. 데리러 가. 이 밤을 앞질러 너를 데리러 가. 데리러 가. 혹시 넌 막연히 날 떠올릴까봐 지금 내가 내게로 가. 혼자선 그리울 밤 그리울 밤 견디기 싫어 지금 너를 데리러.
오케이. 아, 마지막 우리 샤이니 해주세요.
어떻게 의자 이거 지금
이거 증정.
오케이.
비밀번호 네 번째 숫자 공개합니다.
뭘 것 같아요?
367이잖아요.
8 8
0 0 0
3 6 7
3 6 7 0.
0
오케이. 네 번째 숫자 마지막 숫자는요, 바로 네 번째 숫자 마지막 숫자는요, 바로 2입니다.
0.
네.
왜?
3 6 7 2.
2네.
예.
이유가 뭐예요?
바로 방송에 나가는 오늘 샤이니 데뷔부터 방송 1까지 샤이니 활동 수예요. 네.
자,
세 번째 선물.
이걸 열면 기분 좋은 선물이.
기분 좋아요. 이게 세 번째 선물과 함께 샤이니 분들 해외 공연 때 쓰시라고.
진짜 세윤이 형.
유세윤 씨가 이렇게.
네, 세윤 오빠 진짜.
유세윤 씨가 이렇게.
세윤이 형.
네, 세윤 오빠 진짜 오래 있었어요. 이거 이 캐리어 채로 드려요.
네, 네 분께.
네 분께 다 드려요.
네 분께 다 드립니다.
네.
캐리어 4개.
레벨 열렸어요. 자, 오픈해 주시기 바랄게요.
아이고 드디어 열렸다.
눕혀야 돼. 꼭.
자, 뭐가 있습니까 도대체? 뭡니까? 이들을 기다리게 했던 선물.
샤이니 고급 캐리어도 드리고 있는 것을 다 드립니다.
오? 뭐야?
있는 것을 다 드립니다.
오? 뭐야?
다 드립니다.
오? 뭐야? 교환권?
한우 1인 1세트.
1인 1세트. 샤이니 요거 한 세트씩 드려요.
우와! 우와!
요거 A급.
감사합니다.
툭불.
대박! 등심 뭐야?
그냥
요거야.
꽃등심이에요?
1인 한 세트. 저거 뭐 한 덩씩 먹으면 되잖아요. 네.
그리고 카드는 좀 자세하게 좀 읽어주세요.
자세하게.
카드 밑에 걸 꼭 읽어야 돼요. 모든 계약 조건이나.
태민이는 빠진다고 써있나요? 빠진다고 써있나요?
잠시만요. 뭐야? 야, 이렇게 조금. 야, 못 봤지?
읽어봐 주세요. 민호 씨, 리딩 부탁드려요.
진짜 너무하신다. 와, 이러실 거예요? 샤이니 한우 1인 1세트 단 에브리바디 2배속 댄스를 성공할 경우 2년 전 약속을 지켜주세요. 하트.
자,
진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봐봐. 자, 네 개 들어봐. 자, 네 개 들어봐. 자, 그러면 봐봐요. 잘 생각해봐요. 이게 샤이니 월드 여러분들이 10만 건, 10만 건? 100만 건 중에 80%가 2배속 댄스 보고 싶다 했어요.
아.
야, 이거는 진짜 숨길 수 없는 비밀이고, 예.
저번에 주간 아이돌에서 에브리바디 2배속 성공하면 한우 준다고 했는데 에브리바디 2배속 해주세요.
와.
지난번 출연했을 때 에브리바디 2배속 성공하면 소고기를 선물해 주신다고 주간 아이돌에서 약속해 주셨는데 성공하고 소고기 꼭 받아가길 바래.
저도 맨날 10년 동안 오빠들 덕질하면서 살았는데 이렇게 오빠들의 10년을 같이 함께 축하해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그리고 저번에 주간 아이돌 다시
하자.
하자.
에브리바디
하자.
솔직히 나 한우 받아가고 싶어.
야, 하자.
가능한 건가요? 오빠들 컴백 너무너무
알겠어, 알겠어요. 저희 지금 팬분들의 지금 마음에 지금 열정이 올라왔어요.
자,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클로징이 따로 없습니다.
네.
샤이니가 2배속 댄스를 끝냄과 동시에 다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웃. 오케이.
네, 1절? 1절.
1절만.
아니 완곡하자.
완곡해요, 완곡해요, 완곡해요. 네.
해보자.
네, 완곡해요, 완곡.
완곡해, 완곡해. 이거 해야 돼. 완곡해, 완곡해.
키는
완곡해.
키는 계속해서 복화술을 하고 있고요.
야, 못한다.
1절까지만 완벽하게 하고 나머지는
아예 완벽, 저희 끝까지 할게요. 아예 완벽, 저희 끝까지 할게요. 이게 하이라이트야.
샤이니 에브리바디 2배속 시작합니다.
있는 수녀의 눈빛과 같은 반짝임 눈부셔 한 번쯤 철없이 울고 싶었을 뻔 네 가슴 안에서 너를 닮은 그처럼 이 밤의 틈새를 이 밤의 틈새를 이 밤의 틈새를 배고픈 순간 처음 듣는 리듬이 널 찾아간 시간 마치 비리 본 사례처럼 마치 꿈을 꾸는 아이처럼 마치 비리 본 사례처럼 마치 꿈을 꾸는 아이처럼 모두 함께 나를 따라 말을 걸쳐.
나가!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1, 2, 3, 4! 안 나가? 가자!
계속 이어져 어디까지 갈지 나도 몰라. 주변에 걸린 듯 움직일 그때 멜로디 널 불러내 그때 난 마치 비리 보는 사리처럼 마치 자유로운 아이처럼 이런 누구보다 나처럼 이런 누구보다 화려하게 아름다워.
왜 안 나가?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네 맘을 흔들어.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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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잠들이 밤을 깨워.
야!
아침이 와 다시 어른해지지 가면은 웃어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밤을 가득한 채
아, 키 또 잡았어. 키. 아니, 멋있게 나왔어. 멋있게 나왔어.
뭐라고 이렇게 그래?
키. 야. 고생했습니다.